아, 이거 다섯 시 이십 분까지 이십 분만 복사해줘.
저... 네, 알겠습니다.
그럼 잘들 정리해놓고 가.
안녕하십시오.
들어가세요.
저... 차장님. 죄송합니다. 제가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...
됐어. 가서 일 봐. 정희 씨?
네?
올해 몇이지?
아, 스물여섯이요.
그래? 적은 나이는 아니네. 이거 아르바이트 아니잖아? 돈 받고 하는 직장인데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어?
네.
그래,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. 다음부터 신경 좀 써줘. 가봐.
저, 차장님. 저 정말 죄송한데요. 아니, 정말 죄송합니다.
근데?
아까 일은 정말 죄송한데요. 저 제대로 하고 있거든요. 차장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르바이트처럼 아니고요. 저 정말 제대로 하려고 하고 있다고요. 그런데 차장님께서...
정희 씨! 나 정희 씨 상사야! 지금 대체 뭐 하는 짓이야? 아무리 위아래를 몰라도 그렇지.
그게 아니고요.
어떻게 말 끝나자마자 내가 그렇게 우스워 보여? 이 상황 진, 진짜 웃긴 거야. 여자들끼리 싸우는 것도 아니고. 지금 나한테 화풀이 하는 거야?
아니요. 전 그런 뜻이...
정희 씨 진짜 재밌는 사람이다. 정희 씨.
그래, 우리 서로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말 실수했다면 사과할게. 하는데 다음부터 이런 식은 정말 곤란해. 남자들이 왜 여자들 군대 갔다 왔느니 안 갔다니 그런 말 하는 줄 알아? 바로 이런 사소한 데서 오는 거야. 그래, 말 나온 김에 내가 얘기할게. 내가 왜 남자들 담배 피러 나가는데 따라 나간 줄 알아?